오늘은 팔 인치 스피커인데 팔 인치 스피커에서 고음하고 저음이 이렇게 있는데 저음은 문제없고 고음이 안 나와서 현재 이 제품을 분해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이게 네트워크라는 건데요. 음, 이게 이 선이 지금 저음 연결선이고요. 이게 고음 연결선입니다. 근데 지금 스피커를 연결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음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 고음 문제인 줄 알고 고음을 교체하려고 했는데 고음 문제가 없습니다. 고음을 테스트하기로 찍어보니까 어, 문제가 없어서 어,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여기 안에 내부 회로가 좀 문제인 것 같아서, 부속이 문제인 것 같아서 지금 체크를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이 무극성 콘덴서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 무극성 콘덴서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어, 체크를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. 확인해 보니까 이거를 쇼트를 이걸 건너뛰고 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결을 하면 소리가 나고 떼면 고음에서 미세하게 소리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트워크 보시면 고음이 일 점 팔 마이크로패럿, 이 콘덴서를 바꾸시면 됩니다. 같은 용량의 무극성 콘덴서를 준비하시고 그 전에 핀셋으로 회로를 다시 점검해 보면 이렇게 연결하면 소리가 미드 대역이 섞여 있어서 아주 거칠게 나옵니다. 본드가 붙었어 가지고 잘 안됩니다.
네, 어, 필터를 제거했고요. 본드가 붙어 있어 가지고 잘 안 뜯어졌습니다. 스피커 콘덴서는 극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기판에 고정하신 후에 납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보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납땜을 했습니다. 납땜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문제없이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.
고음 필터를 교체하고 완성된 모습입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